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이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는 시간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롭게 시작한 이 십일월 이 한 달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사랑으로 넘치는 그런 축복된 한 달 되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제일 장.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바른 교훈과 다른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약 삼 주간은 디모데 전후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디모데 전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어, 존 스토트는 디모데후서 강해에서 이렇게, 어, 표현했습니다. 어, 디모데후서를 강해하면서 이렇게 이제, 어, 메시지를 전한 거죠. 디모데 옆에 앉아 있다고 상상하면서 이 나이든 사도의 마지막 명령을 듣고 유의하려 애썼다. 어, 이 말씀처럼 여러분들 디모데 전후서는 사도 바울이 일단 디모데를 향해서 쓴 것이지만 우리를 향해 쓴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바로 디모데 옆에 앉아서 사도 바울의 우리의 신앙을 향한 또 우리의 사역을 향한 그 메시지와 그 조언을 듣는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어, 디모데, 디모데 전후서 말씀을 듣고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어, 디모데 전서 첫 부분은 서신이기 때문에 먼저 인사와 축복으로 시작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먼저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것은 우리의 소망은 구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삶을 살아갈 때 어디에 소망을 두십니까? 지금 한참 이제 미국 대통령 선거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이제 다음 주면 투표일인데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나면 누군가가 되면 뭐 소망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잖아요. 근데 한번 매번마다 선거를 치르고 나서 또 그 임기를 지내보면 뭐 특별히 그 안에서 소망을 찾을 수 없음을 많이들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정치, 경제, 돈, 이 땅의 지위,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에 우리의 소망을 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되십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자신이 사도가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진정으로 소망을 둘 때, 또 그분께 온전히 붙어 있을 때, 그분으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흘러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만 소망을 두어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쓰는 그 첫 메시지에 담겨 있는 것처럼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 이 절에 이어서 삼 절부터는 이제 다른 교훈과 어, 바른 교훈이 나오게 됩니다. 삼 절부터 칠 절은 다른 교훈, 잘못된 교훈을 말하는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고 계시고, 팔 절부터 십일 절은 바른 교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중요하게 받아야 될 도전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교훈, 다른 말로 하면 잘못된 교훈이죠. 다른 교훈과 올바른 교훈, 바른 교훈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삼 절에 보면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을 보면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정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다른 교훈, 잘못된 교훈을 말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말하는 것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다른 교훈, 잘못된 교훈은 분쟁과 분열과 분란을 만듭니다. 이 시대에도 이단이 이런 대표적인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이들이죠. 어, 신천지라든지 여러 이단들이 있는데 그 이단들이 어, 대표적인 다른 교훈을, 잘못된 교훈을 말하는 이들입니다. 이들의 어, 활동을 통하여서 분쟁과 분열과 분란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 이런 어, 잘못된 교훈들, 어, 다른 교훈들이 교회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잘 막아내고 또 잘 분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반면에 바른 교훈은 공동체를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 가운데 하나 되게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들이 있어요. 어, 올바른 교훈, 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어, 서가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누다 보면 그 이야기와 내용과 그 결과들이 점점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하나 되는 방향으로 갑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들은 어, 자기가 맞는 말을 하는 것처럼 하지만 자꾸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마음이 힘들어지고 또 결국은 그 결과로 자꾸만 분열과 미움과 분쟁이 생기는 흐름으로 갑니다. 어, 그래서 그런 방향성들, 열매들을 보면서 어, 또 모습들을 보면서 바른 교훈과 다른 교훈을 또 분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것을 중심으로 말하고 있는가? 자, 바른 교훈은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중심으로 어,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다른 교훈은 자꾸만 다른 것들, 어, 헛된 것들, 또 인간을 중심으로 한, 어, 자기 생각을 중심으로 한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바른 교훈에 대해서 십일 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그렇습니다. 바른 교훈은 하나님의 영광된 복음을 따르게 하는 것입니다. 바른 교훈을 우리가 열심히 듣다 보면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연애에 대한 조언을 할 때, 제가 청년부를 또 맡아서 섬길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연애를 할 때 이게 목사님 바른 연애인가요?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근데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연애를 할 때 이 연인과 남자친구, 여자친구, 어, 어, 이제 연애할 때 만날 때 자꾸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런 연애는 건강하지 않은 거죠. 그런데 반면에, 어, 이 사람과 만나, 만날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다라면 그거는 건강한 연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른 교훈과 다른 교훈도 같은 맥락이 되겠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바른 교훈을 따라서, 어, 정말 영광된 복음을, 어, 따라서, 어, 계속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올바른 모습으로 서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른 교훈은 팔 절부터 십 절에 나와 있는데요. 죄를 멀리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잘못된 죄들을 멀리하게 하고 죄를 짓지 않게 이끌어줍니다. 아, 저와 여러분, 우리 새로운 교회 공동체는 다른 교훈, 잘못된 이단을 멀리하고 또 바른 교훈, 진리 가운데 바르게 서가는 공동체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 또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올바른 교훈, 하나님의 진리, 복음이 수많은 사람에게 전파되어져서, 어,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고 믿음 가운데 바르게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귀하게 쓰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합니다. 어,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만 소망을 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쳐흐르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또 우리 자신들이 다른 교훈과 이단은 멀리하고 바른 교훈을 전파하고 세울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주일까지 우리 담임 목사님이 필라 사랑의 교회에 부흥회를 인도하러 가십니다. 성령 충만하고 뜨거운 부흥의 시간 되도록 또 목사님 말씀의 통로로 축복되게 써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진행될 유스그룹 이그나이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육부가 다음 세대를 든든히 세워가는 또 바른 교훈을 가르치는 건강한 교육학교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환우들에게도 동일한 축복 가운데 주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